이번 시간에는 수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수정의 정의는 정자와 난자 등의 암수의 생식세포가 결합하는 것을 지칭합니다. 특징으로는 정자와 난자가 수정하면 수정란이라고 하는 물질이 됩니다. 수정란은 체세포와 염색체의 개수가 동일합니다. 이유를 살펴보자면 정자와 난자는 각각 염색체 개수가 체세포의 절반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을 기준으로 살펴본다면 정자는 23개의 염색체, 난자도 23개의 염색체인데 두 개를 더하면 46개입니다. 체세포는 46개의 염색체를 갖고 있고 수정란도 마찬가지로 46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절반 절반이 합해져서 온전한 하나의 46개가 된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모식도를 살펴보겠습니다. 난자는 굉장히 큰데 여기에 정자의 머리 부분이 달려옵니다. 이 머리 부분에는 핵이 존재하기 때문에 난자의 핵 23개의 염색체와 정자의 핵 23개의 염색체가 만나서 총 46개의 염색체를 가진 수정란이 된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네 번째로 발생을 살펴보겠습니다. 발생은 수정란이 세포 분열을 하면서 여러 단계를 거쳐서 개체가 되는 것을 지칭합니다. 여러 단계의 과정을 거치는데 1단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수정란의 초기 세포 분열인 난할이라는 과정을 진행합니다. 그러면 난할이 뭔지 살펴보겠습니다. 체세포 분열의 일종입니다. 하지만 딸세포의 크기가 커지지 않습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세포 분열을 빠르게 반복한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빠르다라는 것의 기준은 앞 시간에 배웠던 일반적인 체세포 분열보다 훨씬 빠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난할이 진행이 될 때 체세포 분열이기 때문에 세포의 개수는 증가하는데 반면에 굉장히 빠르게 반복되기 때문에 체세포 각각의 크기는 점점 감소한다라는 특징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배아 전체의 크기는 이 모식도를 보다시피 수정란과 비슷합니다. 또한 세포 한 개당 염색체의 개수는 동일합니다. 즉 변화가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람의 경우는 체세포와 마찬가지로 46개의 염색체를 난할 과정에서도 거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포의 개수가 난할을 진행하면 진행할수록 2, 4, 8, 그 다음에 16, 32, 64 이런 식으로 곱하기 2씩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2배씩 세포가 증가한다라는 특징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수정란에서 8세포기까지의 단계가 있는데 얘네들 같은 경우는 각각의 세포로 분리했을 때 하나의 완전한 개체로 발생이 가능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2세포기가 있는데 제가 얘를 각각으로 쪼갰습니다. 그래도 발생을 시키면 모두 하나의 개체로 발생을 하게 되고 4세포기도 마찬가지로 각각을 쪼갰습니다. 그 다음에 얘를 하나의 개체로 배양을 시켜도 전부 하나의 개체로 배양이 됩니다. 8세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8개의 세포를 모두 쪼갰습니다. 그 다음에 얘를 각각의 개체로 발생을 시켰을 때 모두 각각의 개체가 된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반면에 8세포기가 지나면 더 이상 하나의 완전한 개체로 발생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다음 단계가 16세포기인데 이때의 세포들을 다 쪼개서 각각의 개체로 발생을 시켜도 이때는 더 이상 하나의 개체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8세포기까지만 각각의 개체가 될 수 있고 16세포기부터는 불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내용을 참고사항을 통해서 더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나의 완전한 개체로 발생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세포를 우리는 totipotent한 stem cell이라고 합니다. Stem cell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다시피 줄기세포의 영어입니다. Totipotent라고 하는 거는 번역이 자료마다 다릅니다. 그래서 이거는 한국말보다는 영어로 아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한국말로는 굉장히 다양한 번역 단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totipotent한 줄기세포는 하나의 완전한 개체로 발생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다라고 보시면 되고, 얘네들은 난자와 정자가 수정한 이후, 즉 수정란부터 8세포기까지의 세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해당 시기의 세포를 각각 분리해서 자궁에 이식을 하면 각각 하나의 온전한 개체로 발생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개체들의 특징이 있는데, 먼저 개체들은 서로 유전 정보가 동일하게 됩니다. 체세포 분열의 일종이기 때문에 유전 정보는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원리는 일란성 쌍둥이의 탄생의 원리가 됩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totipotent하기 때문에 일란성 쌍둥이가 각각 분리가 되어도 탄생을 할 수 있더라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2단계 살펴보겠습니다. 2단계는 난할을 거친 배아는 자궁 안쪽 벽에 파묻혀서 착상이 됩니다. 그러면 착상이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수정 후 약 일주일이 지나게 되면 수정란이 포배라는 단계가 됩니다. 이 포배라고 하는 건 속이 빈 공 모양의 세포 덩어리입니다.
포배를 보면 속이 비어있는 부분이 존재한다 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포배가 돼서 자궁 안쪽 벽을 파고들게 되면 얘가 바로 착상이다 라고 하시면 됩니다. 착상이 되었을 때부터 임신되었다고 하게 됩니다. 그러면 3단계 살펴보겠습니다. 착상 이후에 태반이 형성되고 태반에서 물질의 교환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물질 교환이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배아는 필요한 물질들이 있는데 산소와 영양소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양소는 양분이라고도 지칭을 하게 됩니다. 배아는 산소와 영양소를 모체로부터 전달을 받게 되고 반대로 배아의 몸에서 생기는 이산화탄소랑 노폐물을 모체로 전달해서 내보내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탯줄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림을 더 살펴보게 되면 태반이 있는데 여기서 물질이 교환이 되게 됩니다. 태아는 엄마로부터 산소랑 영양소를 공급을 받게 되는데 탯줄을 활용을 하게 되고 반대로 이제 이 몸에서 생성되는 이산화탄소랑 노폐물을 탯줄을 이용해서 태반을 통해서 자궁을 통해서 엄마한테 전달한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4단계 살펴보겠습니다. 자궁에서 배아는 모체로부터 산소와 영양소를 앞에서 설명했다시피 공급을 받게 되고 마찬가지로 영양소와 양분은 똑같은 표현입니다. 그리고 체세포 분열을 계속하게 됩니다. 물질 교환이 지속되면서 체세포 분열을 계속하게 되는데 여기서 하는 체세포 분열은 앞에서와의 나날과 다릅니다. 세포 분열의 속도가 느려지게 됩니다. 나날보다 훨씬 느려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체세포 분열을 진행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나날 이후에 체세포 분열, 즉 일반적인 분열을 지속하게 되면서 조직과 기관을 만들어 가면서 결국은 배아는 태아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배아가 태아가 되어도 태반에서 물질 교환은 계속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부분을 통해서 더 잘 알 수가 있습니다. 모체로부터 필요한 걸 공급받고 그리고 내가 쓴 노폐물이나 부산물들을 모체로 다시 공급하는 이런 물질 교환이 있는데 배아에서 태아가 되어도 둘 다 발생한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배아랑 태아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배아는 수정란이 난화를 시작한 후에 사람의 모습을 갖추기 전까지의 세포 덩어리 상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면에 태아는 정자와 난자가 수정되고 8주가 지난 뒤 사람의 모습을 갖추기 시작한 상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배아가 8주 이전, 태아가 8주 이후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발생의 일부 파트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